다 됐잖아. 우아한 밤에 어울리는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이잖아.
에? 허접하게 이게 뭐야? 이 정도는 해줘야지. 주얼 아이돌이 모이는 크리스마스 파티. <laughs> 정말 기대된다. 그렇겠지. 앞으로 딱 한 명 남았어. 주얼 아이돌 10명이 모이면 드디어 주얼 컬렉션이야. 그것도 너무 기대돼.
정말. 내일도 모두 재밌는 하루를 보낼 수 있겠어요, 안경 언니.
화려한 트리와 호화로운 식사, 그리고 선물 교환. 이런 게 크리스마스지.
선물이라고요?
점장님! 어? 이런 수상한 게
이게 뭐야?
여기저기에 다 뿌려놓은 것처럼 많이 있어요.
이런 짓을 꾸미는 건
그 꼬맹이들밖에 없을 텐데.
들켰는데.
순식간에 붙잡혀버렸는데.
왜 크리스마스 파티를 방해하려고 한 거지?
그야 우리 깜찍이들한테
크리스마스 선물을 교환해줄 친구가
하나도 없는데. 귀여운 아이들이 슬퍼하는 건 하나도 귀엽지 않단 말이야.
뭐 그런 마음을 이해하긴 하지만.
그치만 과자 때문에 사람들이 온다고 해도 그런 건 진정한 친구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야. 진정한 친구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야.
처음부터 과자가 무한정인 것도 거짓말이지?
아, 거짓말이었어?
거짓말을 하면 결국 나 자신이 싫어질 뿐이니까. 솔직해야지, 해피나루.
잘못했습니다.
루루랑 데데도
다 같이.
야, 너희들!
빛나야!
요즘 통 안 보인다 했더니 이런 하찮은 일을 꾸미느라 바빴구나. 자,
초대장?
이제야 전해주네. 처음부터 부를 생각이었는데 말이야.
빛나야! 뭐야? 저리 좀 가! 역시 빛나라니까!